네, 안녕하세요. 미라클 코인이구요. 녹화 진행하는 현지 시간 4월 18일 금요일 오후 12시 34분 지나고 있습니다. 자, 그토록 기다리던 행복한 금요일이죠. 오늘도 각설하고 저희 정보방 실시간 수익률부터 오픈하고 시작할게요. 자, 잘 보세요. 솔레이어, 스트라티스, 아크, 아르고, 이오스, 헌트, 네오 등등. 제가 지난주부터 꾸준하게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단기 종목들의 수익률입니다. 자, 4월에 정확히 5억 원으로 시작한 제 장고는 벌써 6억 원 수준까지 올라왔구요. 이 모든 종목들의 실시간 타점과 대응법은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에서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언제든지 편하게 들어오셔서 가볍게 구경만이라도 해보시고요 365일 100% 무료로 운영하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만 잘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돌아와서 오늘 소개해드릴 급등 코인은 바로 아크 가지고 왔습니다 이 코인의 경우 제가 지난주 수요일에 추천드려서 단 4일만에 급등 수익 챙겨드렸는데요 이번에 훨씬 더 폭발적인 상승 나오기 직전이라 다시 한번 급하게 들고 왔습니다 우선 아크는 지난주에 소개해드리자마자 하락 추세선을 단숨에 돌파하며 5일선과 61선 골든크로스와 함께 아래 쪽 매물대까지 원의 상승을 보여주었죠. 즉 여기까지 제 관점대로 정확하게 움직이면서 결과적으로 무려 70% 가까이 급등을 쌓아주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상승세로 인해 본격적인 추가폭등 시그널이 나왔다는 게 핵심인데요. 잘 보세요. 바로 5일 이평선과 120일 이평선의 골든 크로스 시그널까지도 앞두고 있고요. 최근에 이 저항 매물대를 수차례나 돌파 시도를 하며 추가적인 매수 거래량까지 쌓여 들어왔습니다. 또한 중간중간 눌림이 발생하더라도 단한 번도 추세를 이탈하지 않고 저점과 고점을 꾸준하게 올려주고 있죠. 뿐만 아니라 제가 앞 전에 말씀드렸던 지난 매집 물량들은 아직까지도 제대로 소화가 이루어지지 않았고요. 그렇다는 건 앞으로 하락보다는 추가적인 상승을 보여줄 가능성이 훨씬 더 높다는 겁니다. 따라서 현재 아크 코인에 대한 제 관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요. 조만간 추가로 쌓여 들어온 매집 물량들까지 본격적으로 소화되면서 빠르면 이번 주말 대로 이쪽 중간 920원 매물대까지 추가 폭등을 노려볼 수 있겠고요. 나아가서 전체적인 시장까지 상승장을 맞이하게 된다면 전고점 그 이상도 바라볼 수 있는 역대급 돈 복사 기회가 됩니다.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한 차례 눌림목을 보여주고 있죠. 오히려 더욱 좋은 손익비까지 챙길 수 있는 상당히 매력적인 자리입니다. 자, 다만 영상은 녹화 후 업로드까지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실시간 대응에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정보방에서 급등 종목들의 타점을 훨씬 빠르게 실시간으로 공개해드리고 있는 거니까 고정 댓글에 달아둘 링크로 언제든지 편하게 들어오셔서 주말 급등 종목들까지 함께 받아가세요. 장담컨대 딱 일주일만 따라오셔도 지금 보시는 수익률 정도는 가볍게 챙겨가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아크코인으로 마무리할게요. 다들 좋은 주 보내시고요. 다음 주도 좋은 정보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